Kate and I. 주어가 누구누구?
주어가 일 인칭 복수요.
Kate and I.
네, 케이트랑 나니까 내가 포함되어 있는 복수니까 일 인칭 복수예요. 대명사로 바꿔 쓰자면 we일 거고요. 그럼 be동사는 뭐 써야 돼요?
그 이요.
어,
be동사
R.
Is?
are 써야겠죠.
아, 아.
R요.
왜냐면 복수니까요. 복수면 무조건 are 씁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러면은
am은 아니죠? 네.
아, 아, 아니에요.
네. 네, 아무튼 그래서 Kate and I are doctors라고 봐야 되고요.
아,
해석을 하자면 케이트랑 나는
의사들.
의사입니다.
아, 나 또 틀린 것을 고르세요라고 해가지고 일 번 썼는데.
예요. 이 번 Ant and Tom. 주어가 두 명이고요.
에, N이랑 and 삼인칭.
몇 인칭이죠? 삼 인칭이요. 사실 두 개인 거 보는 순간 인칭은 신경 쓸 필요가 없긴 해요. 왜냐면 복수면 무조건 are 써야 되니까요.
선생님,
be동사 is죠.
네, 이거 네.
네.
그래서 틀려, 당연하지.
네.
그래서 틀린 거예요. are 써야 됩니다. Clever 무슨 뜻이에요?
어, 영어
영어.
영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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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ne하고 톰은 영리합니다. 입니다. 삼 번 he and she. 두 명이죠 또. 두 명이고 be동사 are 잘 썼죠?
네.
그래서 삼 번이 답이에요.
어.
Are very sleepy. 음, he and she. 그랑 그녀는요. Very sleepy. 엄청 졸리다. 다음 사 번 his brother. 주어가 몇 명이야?
어, 주어가 한 명이요.
한 명이요.
한 명이죠. His brother 한 명이에요. 만약 여기 s가 붙어 있었으면 맞았겠지만 s가 없으니까 이건 삼 인칭 단수예요. 그죠?
네.
그래서 is를 써야 맞겠죠. A carpenter. Carpenter?
목수.
뭐
Carpenter.
나무를 다루는 사람이에요.
어이요.
오.
나무를 바르는 사람.
나무를, 그러니까 이런 뭐 책상 같은 거 뭐, 나무로 만들어진 거 있잖아.
네.
나무를 잘라서 이런 모양을 만드는
목장 아닌데.
목수.
이상해서 그렇게 생겼어요.
뭐 어쨌든 그의 형제는 목수입니다 라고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네, 직업이에요.
그럼 목수도 직업이에요?
만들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목수가 되고 싶을 수 있겠네요.
오.
나무를 가지고 여러 가지를 만드는 거.
정답을 좋아하는데 만드는
자, 삼 번. 해설 필요한 사람?
저요.
네.
오.
삼 번 주어를 봅시다. The cheese가 주어죠.
네.
네.
그러면 몇 인칭 뭐예요?
그, 일, 그, 또 할 수 없는, 아,
이를 셀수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삼 인칭이요.
삼 인칭이고 셀 수 없죠.
네.
그러면 단수 취급할까요? 복수 취급할까요?
단수.
단수요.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be동사는 뭐 써야 된다?
어, be동사
Is요.
Is요, is요.
Is.
Is를 쓰셔야 됩니다. 삼 인칭 단수 취급할 거예요. 그래서 is를 써야 되고 enough는 충분한 이란 뜻이에요.
No.
치즈는 충분합니다 라고 해석하면 돼요. 이 번 this lion 이면 몇 인칭?
삼 인칭 단수.
어, 삼,
삼 인칭이고 단수죠. 삼 인칭 단수예요. be동사 뭐 써야 돼요?
Is요.
is 써야 됩니다. Hungry. 이 사자는 배고프다. 삼 번 The question is easy. Question 무슨 뜻?
질문!
질문.
질문은 그러면 몇 인칭?
어, 삼 인칭 단수.
삼 인칭 단수요.
네, 삼 인칭 단수요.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I 아니고 나 아니고 너 아니면 반드시 삼 인칭이에요.
네.
그것만 확인하고 빨리 삼 인칭으로 넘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S 안 붙어있으니까 당연히 단수겠죠?
네.
네. Is 쓰는 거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이 질, 질문, 문제는 쉽다.
쉽다.
네.
이 문제, 이 질문,
그 문제는, 그 문제는 쉽다.
질문이, 그 질문.
질문 문제도 돼요. 이 경우에는 쉽다고 하니까 질문이 아니라 문제겠죠. 그 다음에 삼 번 The beans. Beans가 뭐죠?
아, beans.
콩이요.
네, 콩이고 복수죠. 일 인칭이야, 이 인칭이야, 삼 인칭이야?
복수요.
아, 삼
저게 삼 인칭이요.
삼 인칭, 삼 인칭 복수예요.
인칭이요.
그러면 be동사를 뭘 써야 된다?
Is, are.
R.
Are 써야 돼요. The beans are on the table. 그리고 이 경우에 be동사 뒤에 on the table 이라고 장소가 나와 있죠.
네.
이럴 땐 be동사를 어떻게 해석해요?
있다.
어, be동사 있다.
있다로 해석합니다. 그 콩들은 테이블 위에 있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질문.
저요.
네. 주어가 those apples죠. 그러면 건우야, 이건 몇 인칭이야?
어, 삼 인칭.
삼 인칭이고 단수 복수?
복수.
복수예요. 삼 인칭 복수면요. be동사를 뭘 써야 되지?
Er.
Are 써야 됩니다. Green. 저 사과들은 무슨 색?
어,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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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이다. 오 번 질문.
저요.
네. She is a famous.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 be동사 그리고 관사도 있어요.
Is가 단수예요.
힌트가 두 개나 주어졌죠.
네.
is를 보니까 단수여야 돼요.
한, 한 개.
네.
주어 단수 맞죠?
시 나와가
네.
그리고 she는 그녀는 어쩌고다 라고 말하는 거니까 여기랑 여기 둘 다 단수여야겠죠.
네.
네.
그녀랑 여기 나오는 게 똑같은 존재인 거예요.
네.
자, 그럼 she is 그리고 여기 관사까지 붙어있어. 그럼 여기 뒤에 반드시 무슨 명사가 들어와야 돼?
단수요.
단수명사.
단수 명사가 들어와야 돼요. She is a famous Famous가 뭐죠?
네, 유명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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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actress, 여배우다.
유명한 여배우.
Dentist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왜 안 돼요?
유명한 의사.
S가 붙어 있어요.
S 붙어 있어요.
S 붙어있으면 안 돼요. Nurses는요?
S 붙어 있어요.
S E S.
아니에요.
복수예요.
아,
Scientist는요?
S 붙어 있어요.
S 붙어 있어요.
아니에요.
복수예요. 그래서 일 번밖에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녀는 유명한 배우이다. 육 번 질문.
He's my
이거는 아
아, 이건 저 필요 없어요.
어
네.
저도 필요 없어요. 왜냐면
다시 안 써서.
저는 이거 필요하나요?
낯좀 안, 안 써서.
저요 필요해요.
네. He is. 이거 줄여서 쓰라고 하는데요.
He's요.
근데 왜 틀려? 왜, 왜, 왜?
어떻게 줄여?
H E S 줄여요. I 빼고.
H E S?
맞. 네. 그 다음에 그거.
이렇게?
Apostrophe.
네, 그거.
그다음에 얼마요?
알고 있었는데 잘못 써서 틀렸어요.
네? 그러면 설명 필요 없잖아.
네.
그러니까.
뭐야?
왜 필요하다 했지?
칠 번. 없죠?
뭐야?
팔 번이요. 팔 번 더.
네.
자, they are. 이거를 바르게 줄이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죠.
맨 앞에 있는 글자가 없어져요.
한 글자 없어지고 대신에
뒤에 그 apostrophe가
apostrophe를 붙인다 라고 했었죠.
네. 네.
그러면 they apostrophe R E 이 몇 번이 답?
이 번.
이 번이요.
이 번이 답이겠네요.
저 왜 틀렸죠?
They're your parents.
왜 선생님한테 물어?
그들은 누구다?
그들은 선생님 저 틀렸다 나왔는데.
너의 부모님이다.
너가 저 저렇게 해놓고 틀렸다고 쓸 거면 양심이 있지 않을까? 일단 맞았다고 하는데 다음부터 그렇게 하면 그냥 틀렸다고 할 거야.
네. 네.
너의 부모님이다.
네, 너의 부모님들이다. 그들은 너의 부모님들이다. 구 번 질문 없어요?
네.
십 번 없어요? 없니?
네.
진짜? 십 번 틀린 사람 아무도 없어?
네. 네.
네.
뭐가?
왜요?
이 쉬운 걸 왜 틀려요?
어려워요?
엄청 쉬워요, 그거는.
아니, 신기해서.
네?
왜요?
저희가 그렇게 바보는 아니에요.
아, 얘 틀릴 줄 알았는데.
자, 십일 번이요. 틀린 사람 있죠? 네. These women이라고 써있네요. 여기서 알아야 될 거.
R이 있어요.
뭐 R도 있고요. 복수 어쨌든 맞아요. R이요. R 있는 거 보니까 주어가 뭐여야 돼?
아, 지금 복수여야 돼요.
복수.
복수여야 돼요. 그럼 이거를 복수로 고쳐야겠죠.
네.
그럼 this를 복수로 고치면 these고요.
These요.
얘는요?
이미 그들은
어,
어, 그냥
이미 그대로요.
그냥 똑같이 쓰면 돼요. 이거 복수여가지고 어차피.
불규칙
맞아요. 여기서 중요한 게 이미 이거 복수죠?
네.
어떻게 하냐면 이 부분을 봤을 때 멘 이라면 이미 복수 형태입니다. 원래는 뭐죠?
M A N.
어, A N이요.
엠에이엔이에요. 원래는. 아, 그래서 이렇게 고칠 겁니다. is.
Swimming. 뒤에까지 써야 되겠죠?
네.
난 이것도 단수로 고치라는 줄 알고 단수로 고쳤어요.
아, 또 be동사를 다 써야지.
아, 아, 이거 완전 진짜.
자, 십이 번 질문. 네.
저요.
be동사의 쓰임이 다른 것. 아, 그래, 이거 어렵지. 자, be동사는요.
저 이거 물어봤었어요.
be동사는요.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면요. 저번에 말했던 게
있다랑이요.
Am I?
이다, 있다.
이다, 있다.
아,
그리고
선생님 그거 설명해 주셨는데
아.
어 근데 십삼 번에 십삼 번은 설명 안 해서 틀렸어.
저기 힌트. 야, 요즘 나 정답
십이 번이요.
자, 마지막에 이게 이건 설명 안 했어요.
몰라요.
다 이거는. 자, 이다는요. 뒤에 명사가 옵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I am a student.
야?
나는 학생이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아니면 또 you are 어, 음, 뭐가 있을까?
어,
너는
여기 닥터도 있지만.
너는 뭘 doctor. 너는 의사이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있다. 뒤에 뭐 와야 된다고?
어, 이 장소.
장소가 와야 됩니다. 예를 들면 I am at 이거 뭐 하시나요?
아,
어? 손도 뜯고 있니?
아니, 애기 보시게.
그러지 마.
예.
실수로 잇몸 손톱으로 찌른 거야.
선생님, at이 있다를 이
아,
에서 에서 에
있다.
네. 손톱이 중간에서 안 뜯겨서.
나는 집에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거고요.
네.
아니면 뭐 he is in the room.
어, 맞았는데. 어.
방?
그녀는 방 안에 있다.
방 안에 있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장소가 오면 be동사는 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다 라고 해석할 때가 있어요.
다요.
언제?
아, 뒤에 명사나
어, 사 번이요.
뒤에 형용사가 올 때.
아니,
예를 들면 I am hot. 나는
뜨겁다?
더, 더.
덥다. 아니면
뜨겁다.
나는 춥다. 선생님, 근데
아까 배운
Cold? 아니네.
아까 배운 단어
선생님,
뭐지?
I am busy.
이름이
나는 바쁘다.
바쁜. 아, 아,
이렇게
바쁜.
바쁜.
바쁘다.
바빠는 뭐지?
네, 이렇게 be동사 뒤에 명사가 올지 형용사가 올지 아니면 장소가 올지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뉘어서 해석을 해요.
근데 그러면은 I am excellent 하면 나는 아주 훌륭하다가 되는 거예요?
네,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차가운이, 차가운 영어로 하면 무슨 뜻이에요?
Cold.
아, 근데 cold는 추운이잖아요.
어,
아,
차가운.
같은 뜻으로 써.
상황에 맞게 다르게 해석해요.
그래도 차잖아. 이 미안해.
맞아. 근데 참
자, 그럼 일 번부터 봅시다. It is very strong. 그것은 아주 강하다.
용감한, 아니, 강하다.
지금 요거 세 번째 걸로 쓰인 거죠?
네.
두 번째, The cats are black. 그 고양이들은 여기서 알아야 될 거.
검정 색깔.
색깔. Black라는 거는 명사일까요?
형용사요.
형용사예요. 원래 까만색이라고 해석을 하지 않고요. 까만 이라고 해석해요. 예를 들면 뒤에 명사가 올 수 있겠죠. Black cat 이런 식으로요.
이런 고,
검은 고양이.
Black cat.
어, 검은 고양이들은 까맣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검은 이 고, 고양이는
black이라는 수 뭐냐 색깔을 말하는 거 뒤에 명사가 달라붙어서 그 뒤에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라는 얘기예요.
그 고양이들은 이 고양이들은 까맣다.
네. 그래서 이것도 이걸로 쓰인 겁니다. 세 번째 걸로요. 다음 삼 번 The computer is expensive. 그 컴퓨터는요
어, 비싸다.
비싸다.
비싸. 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죠? 사 번은요 We are.
네.
우리는 on the bench.
On the bench.
너는
벤치.
벤치에 앉아 있다.
앉아.
벤치에 있다.
위에.
있다.
아,
자, 요거 있다로 쓰인 거죠.
네.
네.
그래서 사 번이 답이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주셨어요, 힌트.
선생님, 선생님.
힌트를 주셨어요.
난 안 줬어.
선생님, 저거 선생님이 저렇게 한 줄 안 빼고요.
맞아, 니는 안 줬어.
그 사 번 뒤에만 그 단수 있어가지고 사 번 했는데요.
선생님, 저 궁금한 십삼 번 궁금한 거 있습니다.
어?
십삼 번 사 번 뜻 해석 뭐라 합니까?
왜 있어? 여기 사 번? 할 거야, 기다려. 자, 일 번 Those are their pets.
저것은
여기서 those 뭐라고 해석해요?
작은 햄스터인데. 저, 아니 저거 아니라 저것들은
저것들 저것 저것들
저것들은 their
그것 그들의
그들의 그들의
그들의
그들의
반려동물이다. 이다.
반려동물들이다. 자, 그럼 이거 이다로 해석하는 거죠? 뒤에 명사가 나와서 이다로 해석합니다. be동사. 두 번째, his hands. 그의 그의 손.
어, 그의 손? 바닥? 그의 손들.
그의 손들은 are very dirty.
더럽다.
매우 더럽다.
더럽다.
매우 더럽다. 이거는요, 더럽다니까 다로 해석된 거죠.
난 매우 깨끗한데. 네.
뒤에 형용사가 나오는 걸로 해석된 거예요. 일단 두 개가 다르죠?
전 세 번째 거로 보려고 했어요.
저도 삼, 세, 삼, 삼 번 했어요.
명, 형. 삼 번 You are. 너는 good doctor. 좋은 의사 이다.
너는 좋은 닥터, 너 좋은 의사이다.
이것도 뒤에 명사 나오죠?
네.
명사입니다. 이 번이 답이겠죠?
네. 사 번, 사 번.
그다음 사 번 That 뭐라고 해석해요?
이, 아니 이것은,
이다?
응?
아,
저,
저것은?
저것은 작은 햄스터다.
저것은 small hamster, 작은 햄스터이다. 얘도 뒤에 명사 나왔죠?
선생님 작은 햄스터 달아도 괜찮지 않나요?
뭐 그렇 뭐 상관은 없는데 그렇다고 어이구
작은 햄스터다.
그렇게 해석한다고 음 얘도 다고 얘도 다네? 똑같네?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냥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다로 해석하는 거야, 명사는.
Small이 그 형용사 아니에요?
Small은 지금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애일 뿐이야. 그냥 꾸며주는 약간 장식품? 장식품의 역할만 하고 있어. 진짜는 얘지. 얘는 뒤에 명사가 없지. 그지? 그 차이야. 다음 십사 번 질문 없어요.
십오 번이요, 십오 번이요, 십오 번이요.
아, 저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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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좀 빠르게 할게요. 십사 번 바르지 않은 문장 고르는 거죠? She is on the hill. 그녀는 어디?
바퀴.
언덕. 언덕 위에 있다. 언덕 위에 있다요.
아, 언덕이에요, 저기요?
네.
아, wheel이구나.
바퀴는 더블유 에이치 이 엘이에요.
그건 wheel이군요.
더블유
자, 그럼 be동사 문제니까요. 주어랑 be동사가 일치하는지 봐야 돼요. She 삼인칭 단수죠?
네.
is 쓰는 거 맞죠?
네.
네, 이 번 That man is my teacher. 삼인칭 단수죠? is 쓰는 거 맞나요?
네.
맞아요. 삼 번 The woman are 틀렸죠? 왜?
Is 쓰면
주어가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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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어가 단순.
삼인칭 단수죠, 주어. 삼인칭 단수인데 are 썼죠. 이게 맞으려면
Is.
이렇게 요렇게 고치던가 아니면 요렇게 고치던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요.
아.
Tall and pretty. 그 여자는 키가 크고 예쁘다. 사 번 Those clocks. 복수죠.
Clock이 시계인데.
are 쓰는 거 맞나요?
네.
네. 저 시계들은 on the wall. 벽에 걸려 있다. 입니다. 십오 번 질문.
저요.
네.
십오 번 몇 번이 정답이에요?
네, 저
아, 십오 번?
선생님, sister이
네.
음.
뭐예요?
어? 어?
여자 형제.
여, 여자, 여자 형제는 뭐야?
여동생. 아, 여자 형제.
<laughs> 여자 형제.
아, 여자 형제.
그러니까 여자 형제라고
아이고.
여자 자매.
써야 될지 뭐라 써야 될지 모르겠어.
아.
여자 자매.
자, 십오 번이요. 보세요. 시끄러. My sister, 나의 여동생 또는 나의 누나, 언니는 at home.
난 이거 알 건데.
어디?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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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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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we are a soccer player. 왜 안 될까요? 일단 주어랑 be동사는 맞죠?
알인데 어가
예.
주어랑 be동사는 맞는데 이다, 있다, 인 이상 앞에랑 뒤에가 일치해야 됩니다. 우리는 한 명의 축구 선수라는 거예요.
네.
말이 안 되죠? 우리잖아, 복수잖아. 그럼 뒤에도 s를 붙여서 와야 돼요.
S.
a 있으면 안 되고요. Soccer players s를 붙여서 와야 됩니다. 아시겠나요?
네.
네, 삼 번.
그러면 저기 정답인 이유가 방금 말해주신 거예요.
어?
십육 번 다 맞았다.
이 번이라고. 내가 체크해놨잖아.
S.
어. This blue house. 이 파란 집은 hers.
음.
누구 거?
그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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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의 것.
것이다.
사 번 This bag is
내가 이거 말한 거야. 뒤에.
해석. 질문.
어, 이, 이 가방은 매우 싸, 아, 비싸다.
네. 십육 번 질문.
아, 선생님.
I R.
선생님 이거 이 번 해석 어떻게 해요?
B R?
이 번? 이 번은 틀린 문장이니까 빼고, 해, 빼고 해도 돼.
네.
십육 번 They are interesting books. 자, 삼 인칭 단수죠.
네.
be동사 맞죠?
네.
뒤에도 복수 잘 왔죠?
네.
그것들은 흥미로운 책들이다. 괜찮아요. 이 번 He's, he is를 줄였네요.
네.
He is 괜찮죠? 주어 동사는?
네.
My close friend, 나의 가까운 친구다. 괜찮죠?
네.
삼 번 That farmer, 저 농부는 삼 인칭 단수예요. Are이 쓰였네요. 이러면 안 되죠. 뭐 써야 돼요?
네. Is.
Is요. Thirsty, 목마르다. 목마르다. 사 번 It is a famous building. 그것은 유명한 건물이다.
유명한 빌딩이다.
십육 번 질문. 아, 십칠 번. 없어요. 십팔 번. 없어요. 십구 번.
십구 번이랑 이십 번 틀렸는데 질문이 필요가 없어요.
저요.
네. 자, 복수형 문장으로 바꾸기 위해서는요. 여기를 바꾸면 되겠죠. 뒤에는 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네.
This 복수로 바꾸면 these요. Baby y로 끝났는데 앞에 자음이죠.
I E S.
is로 고쳐야 돼요. 그 다음에 is를 복수로 are.
R.
뒤에는 똑같이 쓰면 됩니다. 이십 번 he, 이거 단수 대명사죠.
네.
그럼 삼 인칭 복수 대명사로 바꿔야겠죠?
네.
뭘로?
A.
They. is도 바꿔야 되죠.
네.
R.
are.
A R.
네.
그리고 이 뒤에도 바꿔야 돼요.
어, 네.
어 들어가면 안 되죠? 빼버립니다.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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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니스트 뭐 화가인 줄 알았네.
피아니스트에다가 s를 붙여서
에? 피아, 피아노,
피아노 좋아.
작가 아니야?
피아노
여기다가 s 붙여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네.
그들은 좋은 피아니스트 들이다 라고
선생님한테 이거 뜻을 물어봤는데 선생님이 안 알려주셨어.
하면 되겠습니다.
이건 알아야 돼.
아시겠죠?
네. 피아노 다니는 사람.